보통 물개나 바다표범 같은 동물들은 우리 인간에게 아주 친숙하고 귀여운 이미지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물개나 바다표범을 귀여운 물댕댕이 등 친숙한 동물로 여기는 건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인데, 정작 이들이 사는 야생 근처엔 여러 가지의 경고 표지판을 세우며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경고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바다표범은 그동안 우리가 알던 다른 종들과 달리 굉장히 포악한 성격을 가진 녀석인데요. 이 동물의 이름은 얼룩무늬물범. 사는 곳은 남극과 그 주변의 섬들로 웬만해선 인간과 마주치지 않는 아주 드문 곳에 살고 있습니다. 얼룩무늬물범은 사실상 끝판왕인 범고래를 제외한다면 적수가 없는 최상위 포식자라고 할 수 있는데, 평균적인 몸길이만 해도 약 삼 미터, 암컷이 수컷보다 조금 더 큰 편이고 간혹 사 미터가 넘어가는 거대한 녀석들도 있습니다. 어린 개체들은 남극에 널린 크릴을 먹고 살아가고 성체는 무시무시한 이빨로 체급이 다소 큰 펭귄들을 잡아먹는데요. 집단 생활을 하는 펭귄 무리 근처에 조용히 숨어있다 기습적으로 공격하는 방식을 주로 선택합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점은 얘는 육식동물임에도 여륙치가 없다는 점이었는데, 여기서 여륙치란 육식성 포유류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으로 마치 가위처럼 먹이를 잘라먹을 수 있는 이빨을 말합니다. 얘뿐만 아니라 물개, 물범, 바다코끼리 같은 기각류들은 모두 여륙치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가위 같은 이빨이 없다는 건 오히려 덜 공격적인 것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이 오히려 사냥 과정에서의 잔인함을 더 극대화시킵니다. 잡은 먹이를 잘게 잘라 먹을 수 없다 보니 얘네들은 잡은 먹이를 사정없이 물고 흔들며 그냥 갈기갈기 찢어버리며 잡아먹는데, 펭귄 하나를 잡아먹으면 그 주인은 눈 두고 볼 수 없는 처참한 장면이 나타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공격성은 범고래보다도 더 최강의 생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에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얼룩무늬 물범이 더 큰 체급의 다른 기각류들보다 더 위험하게 느껴지는 이유, 그것은 인간을 공격한 사례가 여럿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얼룩무늬 물범이 사는 곳은 남극이기 때문에 어지간해선 인간과의 접촉이 없어 마주칠 일이 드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을 두려워하지 않아 혹여나 만났을 때 거리낌 없이 공격성을 드러내는 편입니다. 공격 사례 자체가 많은 건 아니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빙하를 조사하던 연구원을 다치게 한 사례부터 육십 년도에서 팔십 년도까지 두 차례나 비슷한 사건들이 더 있었는데, 이천삼 년 칠월 이십이일 얼룩무늬 물범에 의한 사망사건까지 발생하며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영국의 해양생물학자인 커스티 브라운은 사건 당일 남극반도에 위치한 영국 로테라 연구기지 인근 해역에서 장비 점검을 위해 스노클링 중이었는데요. 주변엔 동료 연구원이 안전을 위해 대기하고 있었고 바다 또한 잔잔하여 큰 위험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얼룩무늬 물범 한 마리가 접근하더니 브라운에게 공격을 가했는데, 물범은 브라운을 물고 약 칠십 미터 깊이까지 잠수했고 이 과정은 육 분 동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위에 있던 동료는 위기 상황임을 인지하고 즉시 구조 요청을 했고 보트와 장비까지 동원했지만 수백 킬로그램의 거대한 체급의 동물이 물속 깊숙이 끌고 간 상황이다 보니 직접적인 개입은 불가능했는데요. 물 밖으로 나온 브라운은 이미 호흡이 멈춰 있었고 응급처치조차 하지 못한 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최종 사인은 물범에 의한 익사, 사후 검사에서 마흔다섯 개 이상의 물린 자국과 상처가 발견되었으며 이 사건은 야생 기각류에 의한 최초이자 지금까지도 유일한 사망사고가 되었습니다. 물범이 어떤 이유로 인간을 공격했는지에 대한 답은 지금까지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며 가장 유력한 가설은 브라운이 착용하고 있던 스노클링 장비와 오리발 등이 펭귄의 모습과 매우 유사했다는 것, 이 점으로 보아 펭귄인 줄 알고 공격했다는 것이 가장 유력했습니다.